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강세다, 암호화폐 bull market의 신호탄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웨이브 파이낸셜의 애널리스트이자 트레이더인 에비 펜맨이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네 번째 bull market에 진입하고 있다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는 bull market은 통상적으로 비트코인의 강세로부터 시작된다면서 다음 턴은 알트코인들의 bull market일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가로치고 뭐 이천십칠 년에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와 같은 것, 이런 코인들이 확실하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확정하고 있네요. 네, 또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bull market에서 자금은 비트코인에서 메이저 알트코인, 낮은 시가총액의 알트코인 순으로 두 차례 순환이 돼서야 bull market이 끝났다고 하는데요. 네, 정확한 alt 시대가 언제 올지 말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몇 달 안에 큰 변동을 동반한 상승장을 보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네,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많은 상승이 있은 후에 소폭 조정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 한화로 팔백사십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이십이만 원, XRP 삼백육십구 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가운데 사십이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네요. 네, 이러한 상승이 짧은 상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많은 애널리스트들과 전문가들, 유튜버들, 인플루언서들, 트레이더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멈출 수 없는 황소 불장이죠. 불장 실행을 위한 리플 XRP 집재 강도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영어 원문 기사를 그대로 해석을 돌려서 약간 이상한 해석이, 좀 어색한 해석이 있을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전 세계 유명기관 및 기술적인 투자자가 신뢰할 수 있는 노출을 현재 리플이 계속해서 제공을 하고 있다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일부 비관론자들은 엑스알피가 시장 가격의 급격한 상승을 조만간 예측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엑스알피의 개발과 파트너십, 글로벌 인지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보다는 네, 더욱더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성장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많이 오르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리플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는, 네, 그리고 실제로 확장이 되어가고 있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엑스알피는 어, bull run을 계속해서 지원을 할 수가 있다, 황소장을 이끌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네, 최근 리플 엑스알피가 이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권고안을 받은 네, 기관이죠. 네, 세계 금융계 전문가는 리플이 개발한 디엘티 기술, 즉 분산 원장 기술을 아프리카 거래 문제의 해결책으로 추천한 후에 리플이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리플과 같은, 어, 분산 원장 기술 시스템은 외국 지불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 국제은행 및 지불 회사가 지원할 수 있다면서 리플 엑스알피의 효율성을 언급하며 아이엠에프 전문가는 디지털 화폐로 이체된 자금이 이 분 내 국내 통화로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수령할 수 있다고 강조하면서 네, 월드뱅크도 블로그에 이렇게 공식 웹사이트에 리플의 솔루션 XRP 제품을 공식 게재를 했다. 네, 이렇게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다. 리플 XRP 예상치 못한 시기에 가격이 급등하여서 암호화폐 시장 투자자들을 놀라게 할 수 있으므로 현재는 인내해야 하며 장기적인 급증일 수 있다라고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리플과 엑스알피에 관한 좋은 소식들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나오고 있네요. 참 대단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시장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 리플 XRP, 리플사가 노력하는 이런 모습들도 계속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정말 암호화폐의 짧은 상승이 아니라 큰 상승, 정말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이 아, 이게 바로 상승이다 라고 느낄 때 리플 엑스알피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호재가 눌려 있었죠. 팡 터지면서 큰 가격의 상승을 이끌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셉 루빈이 이렇게 언급했다고 합니다. 모든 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며 네트워크 완전한 탈중앙화 전망을 한다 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이더리움의 공동 창시자이자 컨센시스의 창업자인 조셉 루빈이 십일 일 미국 브루클린에서 진행된 발표에서 가까운 미래에 모든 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며 모든 네트워크는 완벽하게 탈중앙화를 실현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그는 향후 특정 관심사 및 이슈를 중심으로 조성된 네트워크는 과거 국가 건설이 인류에 미친 영향만큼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모든 자산의 토큰화, 네, 에스티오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증권형 토큰이죠. 네, 에스티오로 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부동산에 현재 투자할 때 굉장히 큰 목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잘게 잘게 쪼개서 어, 십억짜리 건물이 있다고 하면은 십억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천만 원만 네, 투자를 해서 이천만 원어치의 지분을 얻을 수도 있고요. 굉장히 실시간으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중개 시스템이 없어도 됩니다. 에스티오도 굉장히 많은 발전을 현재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에스티오 과연 얼마나 발전하게 될지 암호화폐 시장과 블록체인 시장 그리고 에스티오 증권형 토큰 시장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지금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부다비 세계 시장과 리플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랍에미리트의 수도인 아부다비 국제시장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에 사업을 시작했다면서 네, 오월 십일일 ADGM 트위터 계정에 딜립 라오의 리플 드랍 인터뷰를 다루는 뉴스 기사를 공유했다고 합니다. 네, 라오스 총재는 중앙은행에 대해 바레인과 아부다비가 암호 규정을 개발하는 선두주자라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네, 에이디지엠은 뉴스를 공유했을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별도의 트윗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네, 에이디지엠은 혁신 투자 및 디지털 에셋 시장을 지원하는 금융 생태계 및 플랫폼을 향상시키기 위해 리플과 같은 업계 파트너의 및 리더들과 계속해서 협력할 것이다 라면서 이 트윗은 크리스 라센이 나빈 굽타가 에이디지엠을 방문한 지 불과 몇 달 후에 나온 것이라면서 동시에 에이디지엠의 씨이오인 리차드 탱이 작년 팽창에, 그러니까 Swell 컨퍼런스죠, 참여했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면서 리플은 규제 당국과 협력하고 파트너 목록을 확대함으로써 지역 기반을 강화하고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리플이 굉장히 많은 예, 국가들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국가의 규제에 이렇게 협력을 하죠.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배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친국가적인 네, 이런 화폐가 어떤 것일까 좀만 생각하면 바로 답이 나오게 되죠. 리플 XRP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전 기사에서도 언급했듯이 리플 XRP는 인내의 코인이 아닌가 싶네요. 트론의 전 씨티오가 저스틴 선 모욕 법적 대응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블록, 블록비츠에 따르게 되면 트론 전 씨티오 천즈창이 저스틴 선 트론 창시자가 십일일 웨이보에 올린 글에 반박했다고 합니다. 그는 저스틴 선이 자신이 트론의 씨티오이자 공동 창업자였던 것을 부인할 줄 몰랐으며 저스틴 선이 향후 또다시 뇌물 수수 등 인신공격 및 모욕을 할 경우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앞서 저스틴 선은 웨이보에 일부 임원이 회사 규율을 어기고 위법 행위를 저지른 정황이 확인돼서 일월부로 해고했다며 네, 이들은 뇌물 수수, 기밀 누설 등 불법 행위를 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조만간 사법기관에 관련 자료를 제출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이에 앞서 전 트론 씨티오 천즈창은 암호화폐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트론을 떠난 이유는 트론이 초기 탈중앙화 목표와 이미 상당한 거리가 있기 때문이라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소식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떠한 영향, 그리고 트론, 트론에 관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천백 달러를 돌파한 비트코인, 과연 언제까지 오를까? 거래 금액이 십칠 개월 내 최고치라고 합니다. 네, 십이일 오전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칠천백 달러 선을 넘어섰다고 하네요. 거래 금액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시장 전문가들은 어느 시점에 조정장에 접어들지 예의주시하는 모양새라고 합니다. 네, 거래 금액이 삼백이억 달러에서 전날보다 백팔억 달러 폭등했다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 가격은 이천십팔 년 일월과 같이 포물선을 그리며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알렉스 크루거는 십일 일 트위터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상대 강도 지수 일 일 지표가 과매수를 가리킨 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이었다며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일만 삼천칠백 달러였고 그때 포물선 그래프가 이어졌다고 설명했다고 하네요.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의 조정장을 예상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으로 유입된 자본이 비트코인 이외의 암호화폐로 흐를 것이란 전망이 대표적인 예라고 하는데요. 벤처캐피탈 플레이스 홀더 브이씨의 어, 크리스 버니스케 파트너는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강한 상승세를 보일 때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동성을 주로 공급하는 까닭에 누구도 비트코인을 팔지 않으려 한다며 비트코인 기간에 알트코인 가치는 떨어졌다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 트레이딩으로 넘어가면 달라진다 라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조시 로저도 비트코인 우세에 주시하라며 알트코인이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강세의 조정장이 온다고 전하면서 지난해 십이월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한 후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뒤따랐다는 사실은 이 같은 의견에 힘을 실어준다고 하면서 이천십팔 년 일월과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이 날개를 잃고 추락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최근 급격한 오름세가 단순히 가격 상승에 기반한다면 그네가 높이 올라간 만큼 탑승객이 아찔하게 떨어진다는 뜻인데요. 암호화폐 전문 분석가 크립토 마이클은 트위터에서 포물선 그래프의 끝이 좋지 않은 것만은 명백하다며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올라서 알트코인이 더 많은 공간을 얻는 방향으로 택하려 한다고 합니다. 네, 로저 애널리스트는 수년 내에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시작에 굉장히 다양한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이라며 아직 이 시장에서 뒤처진 거, 뒤처진 게 아니니 인내심이 관건이다. 비트코인이 조정장을 거친 후 팔천 달러로 나아간다고 덧붙였다며 익명을 요구한 전문 트레이더는 중국이 돈을 찍어내면 암호화폐 입장에선 호재라면서 달러, 엔화, 위안화, 한화 환율을 살펴보면 점점 상황이 극한으로 네, 이렇게 갈까 우려스럽다고 합니다. 상승장이 오기 위해선 통화정책 기조의 변화를 지켜봐야 한다며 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숨통이 트인다는 주장이 계속해서 나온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초와 비교했을 때 전 세계적인 자산 일 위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 위가 원유이고요. 그리고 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정말 이 암호화폐의 상승장 솔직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오르고 내리는 이런 단기적인 상승장이 아닌, 짧은 상승장이 아닌 제대로 된 진정한 상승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탐 리가 비트코인 연중 최고 상승세다. 하지만 십 일 내에 끝날 것이다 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미국 투자 리서치 업체 펀드스트랫의 설립자인 탐 리가 십 일 트위터에 이번 주 암호화폐, 특히 비티씨가 강세라며 역대 비티씨 초강세 흐름을 보면 대개 십 일 안에 끝난다고 하는데요. 이 십 일을 놓치면 평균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는다고 하네요. 네, 조셉 영이 암호화폐 시장에 기존 돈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언급하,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겸 언론인이죠. 조셉 영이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기존 돈이 돌아오는 것 같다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트윗에 따르게 되면 새로운 돈이 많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자신감과 편안함의 상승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에 기존 돈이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네요. 비트코인 투자, 신탁 거래량이 높은 수준이고 이는 적격 투자자들로부터 많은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백만 달러 이상의 실거래만 다루는 열 개 거래소 순위를 나타내는 리얼 텐을 인용하면서 비트코인 거래량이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 온체인 에프엑스에 따르면 십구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덧붙였다는데요. 네, 삼월에는 비트코인 거래량이 이억 칠천만 달러밖에 되지 않았는데 현재 리얼 텐은 거의 다섯 배, 네, 온체인 에프엑스는 거의 일곱 배, 칠 점 오 배 정도 올랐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암호화폐 시장 상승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뿐만 아니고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비트코인의 대규모 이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사만 팔천 개의 비트코인의 규모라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가 비트코인 transaction 제공 플랫폼 비티씨 닷컴을 인용해 십이일 여덟 시 사십팔 분 사십이 주소에 일칠사 제이더블유큐로 시작하는 비트코인 지갑 주소에서 네, 뭐 일 호 뭐 이렇게 시작하는 비트코인 지갑 주소로 사만 칠천 개, 천 개의 비트코인을 이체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 아마 사람은 아니고 기관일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비트코인 이체, 네, 이런 소식입니다. 과연 어떠한 이유로 사만 칠천 개와 천 개의 비트코인을 이체했을까요? 네, 이 중에 일 퍼센트만 <laughs> 저한테 네, 잘못 이체됐으면 좋겠네요. 네, 비트코인이 칠천 달러를 돌파, 현재 칠천이백 달러를 돌파했죠. 새로운 상승장인가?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면서 계속해서 이러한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뭐 십일 퍼센트 급등해서 육천이백 달러에서 칠천 달러를 돌파했으며 현재는 칠천이백 달러를 돌파를 했죠. 갑작스러운 급상승은 확실히 모두를 놀라게 했고 이것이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꽤 있다며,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곧 풀릴 짧은 압박이라고 믿고 있다며 트론의 설립자 겸 씨이오 저스틴 선이 트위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고 합니다. 너무, 어, 늦게 사지마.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트코인 매수하기는 매한가지로 좋은 시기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잠재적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거죠. 네, 바이낸스의 씨지도 트위터를 통해 다음과 같이 밝혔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생명보다 크다라는 글을 중국 유명 벤처 캐피털인 단화 캐피털의 상무이사 도비완의 글을 인용하면서 작성했다고 하는데요. 네, 씨지가 인용한 도비완의 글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비트파이넥스의 테더 문제, 바이낸스의 해킹, 핀센의 디앱, 미 송금법 적용에 따른 규제 제한, 미 셔먼 의원의 암호화폐 금지 요구 등이 시장을 부수거나 움직이지는 못했지만 중국과의 미국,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의 긴장이 시장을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하네요. 근데 비록 씨지의 트윗 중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한 강한 편견이 있었던 글이었지만 몇 분 후에 바로 또 삭제가 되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정말 새로운 상승장이면 좋겠습니다. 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지금 많이 지쳤습니다. 저도 오 년에서 십 년을 보고 있는 투자자 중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 중 한 명이지만 암호화폐 정보를 매일매일 제공하는 입장에서 암호화폐 가격을 매일매일 볼 수밖에 없죠. 떨어지면 네, 마음 아픈 건 매한가지고요. 오르면 기쁜 거 매한가지입니다. 하지만 떨어진다고 해서 팔 생각 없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한다고 해서 팔 생각도 없습니다. 네, 정말 암호화폐 새로운 상승장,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는 상승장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네, 리서치가 작년 역대급 비트코인 최장 약세장 암호화폐 겨울로 인해서 암호화폐 헤지펀드 손실이 극심하다고 하네요. 영국 글로벌 경제 전문 미디어 파이낸셜 타임즈가 글로벌 회계 컨설팅 업체 공동 발간한 보고서를 인용해서 대다수의 어, 암호화폐 헤지펀드가 거액의 손실을 봤다고 보도했다고 하네요. 보고서에 따르게 되면 대다수 암호화폐 헤지펀드의 자산은 천만 달러에 못 미쳤으며 열 곳 미만의 암호화폐 헤지펀드만이 오천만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중 규모가 가장 큰 헤지펀드는 판테라 캐피털, 폴리체인 캐피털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다만 피더블유씨 관계자는 암호화폐 헤지펀드의 가치를 정확히 평가하기는 어렵다면서 특히 비유동 토큰을 소유하고 있거나 에스에이에프티 어, 방식으로 초기 프로젝트에 투자한 펀드의 가치를 평가하기 애매하다고 설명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길었죠. 네, 암호화폐 시장 하락장 역대급이었다고 합니다. 최장기간 하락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상승장이 정말 진짜 상승장이어서 이런 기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불장으로 인해 암호화폐 어, 헤지펀드의 이런 수익이 극대화되었다. 헤지펀드가 못 들어서 안달이다. 모두 다 들고 싶어한다. 이런 희망찬 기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라이트코인이, 어, 라이트코인 재단이 새 하드웨어 월렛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네, 하드웨어 지갑 이 점 영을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연결 무료, 어, 연결 무료 콜드 지갑으로 사이버, 해킹, 무단 접속 등의 취약점으로부터 보호가 된다고 하네요. 네, 어, 암호화폐 이런 하드웨어 월렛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칠십오로 어제보다는 일 포인트 내린 칠십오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네, 칠십육이 되면은 극단적인 탐욕 단계로 가는 것 같네요. 칠십오가 딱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네, 암호화폐 얼터너티브가 이제 일 포인트 내린 칠십오를 기록했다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아주 소폭 약화됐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게 되면 이 지수가 영에 가깝다, 시장이 힘들다, 백에 가깝다, 시장이 환희에 넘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오월에 들어서 드디어 칠십을 넘는 모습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봤는데요. 오월이 끝나기 전에 팔십 한번 볼 수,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구십까지 보면 너무나 좋겠네요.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하는 유튜버 닥터 비트맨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